안녕하세요, 광테크입니다. 요새 양적 완화의 후폭풍 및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인해 물가 상승률이 석유 파동이 언급될 만큼 높은데요. 이런 물가를 잡기 위해 대부분의 나라에서 금리를 올리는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투자자들은 저금리 상태일 땐 현금은 쓰레기라고 하며 주식, 부동산, 코인 등에 투자하며 현금을 들고 있지 않았었죠. 중앙은행에서 기준금리가 올라가는 바람에 예적금 금리도 올라가 매력도가 많이 올라갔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예적금이 나을까? 배당금 투자가 나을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예적금 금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6월 17일 기준으로 예금 금리의 경우 대체로 3%대 초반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것도 많은 상품 중에 높은 금리인 것만 추려서 가져온 것입니다. 기본 금리는 2%대에서 추가 우대금리로 최대 3%대이므로 실제 적용 금리는 대체로 2%대 중후반 정도입니다. 동일하게 6월 17일 기준으로 적금금리의 경우 최대 10%까지 주는 상품도 있는데요. 기본 3% 금리에 추가 우대금리를 적용하므로 실제 적용금리는 4에서 5% 정도 되는 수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예전에 예적금 금리에 대해 영상 올려드린 게 있는데요. 적금금리 4에서 5%면 많이 주네? 라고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적금금리는 예금금리의 2분의 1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게 적금금리 4에서 5%면 예금금리로는 2에서 2.5% 수준 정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전보다 금리가 오른 편이긴 하지만 수익률로 보면 많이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아쉬운 수익률 때문에 좀 더 수익률이 높은 배당주 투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제 배당 포트폴리오에 포함된 배당주 종목 중 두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대표 배당주 종목인 대신증권 우위입니다. 회사가 배당을 주기 위해서는 회사의 수익이 나와야겠죠. 5년치 매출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현금 DPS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의 경우 2017년도 약 3조 5천억에서 2018년 2조 5천억으로 떨어졌다가 2021년까지 다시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영업이익의 경우 2017년 1,300억대에서 2018년도에 1,600억 가까이 상승하였다가 조금 기복이 있으며 2021년도에 근 5년간 최대 영업이익을 달성하였네요. 당기순이익의 경우 1,100억대에서 박스권 형태로 유지하다가 작년인 2021년에 최대를 달성하였습니다. 현금 DPS의 경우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큰 상관없이 꾸준히 높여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분기 실적을 보더라도 올해인 2022년도 1, 2분기 실적은 2020년도와 엇비슷한 수준인데요. 이를 근거로 2020년도에 현금 DPS가 1,250원이니 올해에도 최소한 1,250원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현재 시점에서 대신증권우 주가를 15,500원으로 계산하더라도 시가 배당률은 8.06%나 됩니다. 주가가 더 내려가거나 현금 DPS가 높아진다면 이것보다 더 높은 시가 배당률이 나올 것입니다. 참고로 5년치 시가 배당률은 2017년도에는 6.58%, 2018년도에는 7.29%, 2019년도 11.05%, 2020년도 10.91%, 2021년도 8.08%였습니다. 5년 평균으로는 8.78%인데요. 매우 괜찮은 수익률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현대차 EUB입니다. 현대차는 우선주가 세 가지 종류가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거래량이 많고 배당금을 조금이라도 더 받는 현대차 EUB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의 경우 2017년 약 96조에서 2021년 약 117조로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영업이익의 경우 2017년 4조 5천억에서 상승했다 하락했다 기복을 보이다 작년인 2021년도에 근 5년간 최대 영업이익을 달성하였네요. 당기순이익도 일정 기복이 있다가 작년인 2021년도에 최대 달성을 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금 DPS의 경우 2020년을 제외하고는 꾸준히 4,100원임을 알 수 있네요. 최근 분기 실적을 보더라도 올해인 22년도 1, 2분기 실적은 작년보다 좀 더 실적이 낮지만 현금 DPS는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시점에서 현대차 EUB 주가를 9만원으로 계산하더라도 시가 배당률은 4.56%나 됩니다. 주가가 더 내려가거나 현금 DPS가 높아진다면 이것보다 더 높은 시가 배당률이 나올 것입니다. 참고로 5년치 시가 배당률은 2017년도에 4.00%, 2018년도 5.40%, 2019년도 4.90%, 2020년도 3.40%, 2021년도 4.90%였습니다. 5년 평균으로는 4.52%입니다. 괜찮은 수익률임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금리 급등으로 인해 주가 하락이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주가가 더 내려가고 경기 침체가 올 거라며 미리 겁먹고 투자해서 손 빼기보다는 어떤 종목을 골라야 안전하면서도 수익률을 높게 얻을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설사 경기 침체가 실제로 오더라도 투자를 멈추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구매력이 떨어져 상대적으로 가난하게 됩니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구매력이 떨어지지 않으려면 악조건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 수익률을 높일 수 있을까에 대해 고민해야 합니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시장 상황이 안 좋더라도 계속 꾸준히 이런 고민을 하며 투자를 계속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좋은 기회를 또 놓쳐 벼락 거지가 되고 맙니다. 투자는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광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